드디어 첫 씬입니다. 네, 잠시만요.
오늘따라 출근길은 정말 많이 춥네. 앞만 보고 달려왔던
일 분 전의 상황을 이제 계속 불러일으켜야 돼요. 교감 선생님이 저를 계속 끌고 갔어요. 아, 저 아닌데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 이러고 있다가
액션!
저 아니, 저, 저 아니.
행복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. 화장 안 하고도 깨끗했었던 철부지 소녀야.
왠지 뭘 가르쳐줘야 될 것 같고 뭐라도 노래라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요, 진짜. 네, 이분들이 다 학생들이 아니래요.
제가 군대 제가 군대 있을 때 그 굿바이 로맨스 듣고 맨날 버텼습니다.
행복한
땅이 창가 때 군대에 있었습니다.
그리워. 엄마 품에 안겨 잠들었지. 그땐 좁았어도 아늑했던 우리 집.
바람 불, 아, 바람만 안 불면 되는데. 추워 죽겠어요, 지금. <laughs> 내가 추운데 어린 시절에 저를 보고 옷을 여며주고 있어. 넌 안 춥니?
아빠 매일 빨간 코가 돼서 들어와.
이러면서.
그 시간이 돼.
제 아이 닮았어요? 열일곱 살의 저예요.
훨씬 예쁘시죠?
아유, 아니에요. <laughs> 피부가 탱탱해. 어, 장난 아니에요.
행복한 그때로
안녕하세요. 써니 승아입니다.
예, 지금 거기는
네, 여기는 써니힐의 타이틀 교복을 벗고의 뮤직비디오 현장입니다. 오!
하루하루 매일 변해가네.
다큐는 잘 보셨나요?
주비가 얘기만 하면 다큐가
오늘도 김주비 씨는 주비 이거만 삐져.
나 주변이 좋아, 나는.
나도. 이런 게 가식이야. 내가 진짜 진짜 친구야.
시간 여행자라면 좋겠어.
일단 애들 오니까 활기를, 활기가 뜨니까 다시 힘이 났어.
따라라라.
인간극장 아니야.
너야 빨리 너야. 나 찍을게.
귀여워.
교복을 입고 같이 걷던 그때 우리가 그리워.
네, 그럼 지금까지 교복을 벗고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
행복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. 화장 안 하고도 깨끗했었던 철부지 소녀야.